Basler 세미콘 비전캐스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웨비나 시리즈에서는 빠르게 변화하는 반도체 제조 현장에서 비전 기술이 어떻게 다양한 과제를 해결하고 품질 향상과 생산성 증대에 기여할 수 있는지를 주제별로 설명해드립니다. 두 번째 에피소드인 오늘은 비전 기술로 해결하는 첨단 패키징 문제점, 그리고 그 과정에서 등장하는 다양한 검사 과제에 대응하기 위한 최신 비전 접근 방식을 주제로 준비했습니다. 첨단 패키징은 더 높은 성능과 소형화를 동시에 실현하는 차세대 반도체 패키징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검사 공정에서는 기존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높은 정밀도와 안정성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기술이 발전해온 배경과 주요 과제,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최신 비전 솔루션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웨비나 화면 사용 방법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접속에 문제가 있을 경우 브라우저 새로 고침 또는 재시작하시거나 캐시 및 쿠키 삭제를 하신 뒤 재접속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는 다른 브라우저를 이용해 다시 접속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는 추후 제공될 녹화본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량에 문제가 있으신 경우 음량 조절은 화면 하단의 볼륨 버튼 또는 사용 중인 기기의 볼륨 설정을 확인해 주세요. 질문이 있으실 경우 화면 왼쪽에 채팅 버튼을 통해 남겨주시거나 세션 종료 후 표시되는 설문을 통해 보내주시면 됩니다. 작성해주신 질문은 추후 이메일로 답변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설명에 응답해주신 분들께는 오늘의 발표 자료를 제공해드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아젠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첨단 패키징 기술이 어떻게 발전해왔는지, 그리고 그 변화에 따라 검사 공정에서 요구되는 조건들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그 후 현장에서 특히 중요한 과제로 여겨지고 있는 5가지 핵심 주제를 순서대로 다뤄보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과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최신 접근 방식과 Basler가 어떤 방식으로 기여할 수 있는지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반도체 패키징 기술이 어떻게 발전해왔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랫동안 주류였던 wire bonding 방식에서 칩을 기판에 직접 접합하는 flip chip 방식이 널리 도입되면서 패키징 기술은 크게 발전해왔습니다. 최근에는 여러 개의 칩을 고밀도로 적층, 통합하는 25D, 3D 패키징 기술과 기능별로 분리된 소형 칩들을 고밀도로 연결하는 chiplet 기술도 실용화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FOPLP 또는 TGV 등 새로운 패키지 구조도 등장하면서 칩의 소형화와 고성능화는 더욱 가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세대 패키징 기술들을 통칭하여 첨단 패키징이라고 부릅니다. 첨단 패키징에서는 구조가 복잡해지고 미세화가 빠르게 진행되는 한편 제조 공정 또한 고도화되면서 이전 대비 훨씬 더 높은 정밀도와 안정성을 갖춘 검사 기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건 TGV 구조의 예시로 유리기판 내부에 관통 비아 구조를 형성한 것입니다. 첨단 패키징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제조사들은 수지 기판에서 유리 코어 기판으로 전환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욱 미세한 구조와 더 높은 집적과 미세한 배선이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동시에 구조는 점점 더 다층화되면서 submicron급 패턴을 검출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유리는 반사와 투과 특성이 독특하기 때문에 조명 조건에 따라 특정 결함이 잘 보이지 않거나 식별하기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새로운 검사상의 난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소재와 구조의 변화는 검사의 정밀도뿐만 아니라 생산량과 수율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 결과 시각 검사는 출하 전 최종 품질 검사를 넘어 제조 공정을 제어하기 위한 인라인 검사 공정으로 진화해 왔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첨단 패키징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외관 검사에 요구되는 역할과 조건은 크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섹션에서는 현장에서 실제로 직면하고 있는 5가지 주요 과제와 이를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비전 접근 방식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과제는 고해상도 이미지 촬영에서의 피사계 심도의 한계입니다. 즉, 고배율로 촬영 시 초점이 맞는 범위의 한계를 의미합니다. 미세한 구조를 촬영하기 위해서는 고배율 렌즈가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피사계 심도가 극도로 얇아지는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첨단 패키징에서는 칩, 배선, 범프 등 높이가 서로 다른 여러 구조물이 동일한 FOV에 존재합니다. 따라서 한 번의 촬영으로 모든 영역에 초점을 선명하게 맞추기는 어렵고, 이는 검출 정확도의 저하와 검사 속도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렌즈의 개구수를 높이면 해상도는 향상되지만 피사계 심도는 더욱 얕아지고, 반대로 조리개를 조이면 피사계 심도는 깊어지지만 해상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정리하면 이는 해상도와 피사계 심도 간의 근본적인 trade-off를 의미합니다. 특히 submicron급 정밀도가 요구되는 반도체 패키징 검사에서는 이 균형을 어떻게 맞추느냐가 전체 시스템 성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이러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한 세 가지 접근 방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접근 방식은 liquid 렌즈를 활용한 고속 autofocus입니다. Liquid 렌즈는 약 75ms 만에 초점 위치를 전환할 수 있으며, 고 frame rate 카메라와 결합하면 짧은 시간 안에 서로 다른 초점면에 이미지를 연속적으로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방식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높이 변화가 큰 검사 대상에도 효과적으로 작동합니다.
대상의 높이에 따라 A, B, C 각각의 위치에 초점을 맞춘 여러 장의 이미지를 고속으로 촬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보한 여러 이미지를 focus stacking 알고리즘으로 통합하면 깊은 피사계 심도와 높은 해상도를 동시에 만족하는 한 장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의 큰 장점은 대상의 높낮이 차이가 있어도 한 번의 스캔만으로 전체 영역을 선명하게 시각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 보시는 화면은 Pylon Viewer에서 Liquid Lens를 사용해 실시간으로 초점을 조정하는 데모입니다. Liquid Lens는 몇 밀리초 만에 초점을 변경할 수 있어서 움직임이 있는 검사 라인에서도 항상 최적의 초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가동 부품이 없기 때문에 시스템을 더 컴팩트하게 설계할 수 있으며 장비의 마모도 최소화됩니다.